날 찍어야 되는 게 아니라 니를 찍어야 되는
아니야, 다 하면 돼. 다 찍지.
자기도 똑같아.
아니, 근데 얘기를 해야지.
어디 가요?
저희 경주 가요.
가서 뭐 할 거예요?
저희 맛있는 피자 먹으러 갈 거예요. 다음에 봐요. 경주 가서 봐요.
좀 이따가 옷. 그렇지.
이렇게 하고.
우리 열차 경주역에 도착합니다.
좀 뒤로 가봐, 뒤로.
사진 찍는 거야?
아니, 동영상 찍는데.
왜 찍어?
다솜장.
어. 왜 찍어? 아, 나 이거 이상한데. 다 물들어.
경주. 다솜장. 아니, 아무도.
날씨가 좋네.
<laughs> 이러고?
해야 되지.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그거 해도 된다.
어, 뭐?
그 자막으로 있지 않냐?
아, 자막?
맞아. 근데 약간 이거 켜놓으면은 의식돼가지고 더 말 안 한다, 아니야?
아, 바람 불어. 아, 맞아.
<laughs> 어.
우리 초보라서 그래. 너 한 명 끼어들어.
응?
어? 다솜이도 자연스럽게. 아, 나 자연스럽게 들어갈게.
맞아. 빨리 와. 근데 이렇게 해서 막, 저번에 경주 왔을 때 울산이랑?
응.
아, 울산이 말도 안 나온다. 들이대는 거야, 진짜. 그리고 이제 막, 뭐 하나를 샀어, 옥수수 콘.
응.
근데 이렇게 콘 이렇게 하고 여친 이렇게 찍어주고 이렇게.
아, 진짜?
그래서 아, 옆에서 vlog 하나 보다. 이러면서. 달달하네.
와, 여기 있다. 다 찍었어?
아, 뭐야, 안녕.
<laughs> 몰라?
보여, 근데?
<laughs> 햇빛에 반사돼가지고 뭐.
여긴 보일까?
영상이야?
어, 동영상.
어, 이거 다른 사람 찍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필요 없어. <laughs>
토마토 피자랑 까르보나라, 베이컨 필라프 주문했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셀카 찍으면서 놀고 있네요.
한 명은 먹기 바쁘고 한 명은 사진 찍기 바쁘고. 근데 이 집 음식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피자가 화덕 피자인데 요즘 화덕 피자 하는 집 별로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화덕이 직접 있더라고요. 그래서 토마토 피자 시켜 먹었는데 채소, 야채 이런 것도 엄청 신선하고 토마토도 상큼해서 피자가 조화가 엄청 좋았어요.
BGM, BGM 예쁜 걸로 깔아줘야 돼.
Hello. 당연하지.
그럴까, 안 하고?
그립톡 살 거야?
아, 고민인데요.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벌써부터 날씨가 더워가지고 땀나더라고요. 걷고 있는데. 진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밖에 걸어 다니지도 못할 것 같아요. 올여름은 얼마나 더 더울련지 진짜 벌써 걱정되네요.
나시 원피스 처음 입어보는데 되게 예뻐 보인다고 지금 난리치고 있어요. 외형 보여주는데 목걸이라고 써진 것 같다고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찍은 사진들 구경하고 있는데 셋 다 너무 만족 중이에요. 지금 사진에 대해서 열심히 토론 중입니다.
웃겨.
근데 이런 거 하면서 원래 말도 하나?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냥 걷는 걸 즐기는 건가?
어.
강아지다. 아, 나
슉.
일로 가는 거 맞아?
떴다.
아니, 이런 거 말해도 되나? 뭐라 말해야 돼?
그냥 가도 상관없어. 그냥 가도 상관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뭐라? 말하면 더 어색하지 않지만.
아니, 말해도 되지. 말하면 쓸 게 더 많아.
근데 우리 그거만 찍기로 했잖아.
뭐?
그, 무덤.
아, 맞네.
하나 골라야 돼. 시간.
지금 일로 가면 어디야?
첨성대.
아, 그래? 그러면 첨성대 갈까?
첨성대 찍고 이거도 근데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시간 나면은 저기도 가자.
왜냐면 어차피 바로 앞이고 날도 요즘 늦게 어두워지잖아?
그래. 어, 야, 충전이 안 됐나 봐. 나 34%야.
왜? 4%라고?
34%.
진짜?
어?
그럼 밥 먹을 때까지는 그래도 버틸 수 있어. 식당에.
어, 해야겠다.
맞아. 식당에도 충전하자.
어, 아까 충전은 되는 것 같았는데.
헐.
안 돼, 내 폰 열일해야 되는데. 그래서 충전했는데.
우리 셀카 열일해야 되는데.
아,
이제 한번 바꿔줄까, 언니? 언니 한번 찍을래?
<laughs> 아니. 주인공은 따로 있지. 나 예전에 여기서 애들이랑 한복 입고 찍었어.
아, 진짜?
근데 예쁘겠다, 그것도.
한복이, 어.
어떤 그 일본 외국인들이 갑자기 나랑 사진 찍자는 거야.
어. 아, 진짜?
<laughs> 그래서 같이 사진 찍었어.
일본인 같았어?
한복 예뻐서 그런가?
그런가 봐.
아, 아, 뭐라 했어?
특이해가지고.
그, 뭐, 오면서.
근데 서로 그냥 응, 응.
아, 아, take a picture.
응.
맞아, 맞아, 맞아. 어쩌고 저쩌고.
아, 이거 이렇게 첨성대 약간 받치고 있는 사진으로 많이 찍잖아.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
어? 어, 보여, 보여.
그러니까 이렇게.
아.
받치고 있는 사진. 근데 <laughs> 거기는 그냥 계절마다 다 꽃이 있어가지고 항상. 막, 봄에는 뭐, 개나리, 뭐, 유채꽃, 그리고 뭐, 가을에는 뭐, 코스모스, 뭐, 해바라기 뭐, 계절마다 다 심겨져 있어서.
가을에는 가을꽃. 영상 찍는다.
이렇게.
이거 마이크 아니지?
맞아, 맞아. <laughs>
와, 약간
응?
분위기 있어.
분위기 있어?
어, 햇빛 이렇게.
어?
여기가 이쁘다.
아, 예쁘다고? 어, 예쁘다, 근데. 육회 먹으러 가.
약간 머리가 가라앉았다.
<laughs> 잘 앉았어?
여기 이쁘다.
어디가?
어디? 아니,
아, 여기 뒤에.
아.
색감이 예쁘게 나온다.
밥 먹으러.
육회 먹으러 가요.
어떻게 우리 자리 있는 응.
어디 여기야? 진짜? 아, 맞네.
것 같아.
사람이 많아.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와우.
근데 얼굴 있잖아? 다 녹아내렸다.
진짜 나도. 아니, 너무 잘 나오는데 지금.
녹아내렸는데?
오히려 광나지 않아?
개기름, 개기름.
약간 개기름이 그 광으로.
개기름이 콩강으로 바뀌었어.
<laughs> 그거 같아. 잘 나온다, 야.
내가 그랬던 거 아니야? 지금 완전
근데 꿀강 사라졌다.
훅 늙었지.
빨리 수정해야겠다.
나 혼자 나오네. 다 빠졌어.
진짜 제일 잘 나온다, 야.
있잖아, 시간이 갈수록 난 자연스러워지는 거야.
우리는
녹아내려서.
시간이 갈수록 초췌해진다.
아, 눈 밑에가 완전.
많이 사라졌는데.
선생님 화장 안 했어요?
한 거란다.
한 거란다.
니네 물 마셔봤어?
물 진짜 잠깐만.
진짜 시원해. 물
생명수다.
생명수.
진짜 꿀맛. 화장실 한번 갔다 올까?
분명히 먹기 전에 배부르다고 못 먹겠다고 했는데 막상 음식 나오니까 제일 잘 먹는 한 사람 저기 보이네요.
썸네일. 따다다다.
아, 이건 자막 뭐 넣어야 되나? 이제 됐다.
예쁘다. 오. 화장실 view.
아, 진짜 배불러. 잘 나오는데?
어, 괜찮은데?
저 멀리 걸어오는 다솜짱입니다. <laughs> 아하.
야.
짱이나 찍어야지.
산도 많고, 사람도 많고.
사람 봐.
약간 외국인들 보면 놀랄 것 같지 않아?
아, 그니까. 이제 코로나 시국이 말이야.
어. 사람이 너무 많아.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갑니다.
왜냐면 우리는 코로나 무섭거든.
저기 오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
건너편 사람도.
맞네, 이 길은 한적한데.
섭섭하네.
어, 가는 길은 썰렁한데.
어.
아, 산책한다고 하는데, 어차피 저기도 그냥 불만 켜져 있고, 걷는 거라서.
맞아, 걸으려고. 어. 맞아. 다들 산책으로 가는 거니까. 맞아. 아, 저기 올라가 보.
응?
아, 맞지, 맞지.
맞지?
어.
석빙고.
어. 저기가 더 조용할 거야. 맞아. 맞아, 여기였다. 내 기억을 못해. 옛날에.
근데 석빙고 이쪽에는 산책하는 거 없지 않아? 그냥,
아니야, 아니야.
저 안에 위로 이렇게
아, 그래?
괜찮던데 한번 가봤는데. 난 밤에는 안 가봤는데. 나도 밤에는 안 가봤어.
나도, 낮에. 가족이랑 밥 먹고 산책하러.
아,
아, 사람 많아.
저 풍선도 꼭 사먹고 싶다. 좀 탐나긴 해. 근데 저것도 막 10,000원 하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음.
아, 너무 비싸. 아니, 10,000원 살 것 같은데?
아니, 아까 10,000원이랬잖아.
어,
아니, 근데 언니, 10,000원이 싼 거야. 저기 떨이 한다고 10,000원이고, 약간, 좀 낮에 이럴 때 좀 비싸, 아니다, 좀. 그냥 평소에는 한 12,000원, 13,000원 그러던데.
너무 너무 좋네. 아, 힘든 거 진짜. 근데 사진 열심히 찍고, 아, 나름. 아, 비 오는 거 내가 목표가 완전
그림자.
아, 이쪽이 낫지 않아?
응. 아, 바람 좋다.
아,
어디로 가?
여기.
일로 가면 첨성대랑 이어져 있나?
아,
아, 좋네, 좋네. 여기 약간 유물 지금 발굴하고 있다, 이거.
아, 맞아.
<laughs>
예전부터 발견하고 있잖아.
맞아.
언제 도대체 완료하는 거야? 아,
<laughs>
부담스러운데.
이거 봐.
아,
예쁘지?
와, 진짜 예쁘다.
그치? 어.
이건 영상이 더 예쁜 것 같아.
맞지, 사진보다.
포스팟을 찾아보겠습니다.
응. 헐, 여기다. 야경. 헐, 사진은.
아, 나 여기 알 것 같아.
아, 진짜?
저 돌다리에서 보면 진짜 예쁘다.
절로 가보자, 그럼.
예뻐, 예뻐.
이제 다시 울산으로 가야지.
안녕. 집에 갑니다.
바이루.
알차게 놀았다.